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승진은 느릴 수 있어도 특진은 빠르다. 승진은 시간이 되고 능력이 되면 한 단계 올라가는 겁니다. 특진은 시간이 안 되어도 특별하게 올라가는 거지요. 특별한 곳으로 이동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저 평범하게 잘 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잘 되게 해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지요. 왜 그럴까요? 바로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 성령님에 대해서 보혜사라는 다른 이름을 가르쳐 주십니다. 보혜사라는 뜻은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 보혜사가 되시는 성령님은 누구신가요? 바로 하나님의 다른 이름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분께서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뜻이지요. 많은 분들이 성령님이 계신 것을 믿고 그분이 보혜사라는 것을 믿지만 그분을 온전히 인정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안쓰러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구원의 확신은 있지만 함께 하시는 성령님에 대해서는 크게 인식을 하지 못하고 그저 주일에 교회에서 말씀을 들을 때만 듣게 되는 하나님 정도로 인식하는 게 정말 마음이 아프지요. 어떤 분이 최고의 가격, 최고가의 냉장고를 샀습니다. 최첨단 인공지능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이 냉장고는요, 문을 열면 자동으로 선반이 앞으로 탁 나옵니다. 그런 새 냉장고를 도착하자마자 모든 음식물을 그 다 집어넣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부엌으로 가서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아, 그런데 냉장고 안에 있는 선반들이 자동으로 미끄러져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아이스크림은 다 녹았고 아래 칸으로 다 우유는 썩어서 흘러내리고 음식물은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대리점으로 전화를 했어요. 아, 이거 보시오. 내가 최첨단 냉장고라고 해서 비싼 돈을 지불하고 샀는데 이런 엉터리 제품을 팔면 어떻게 합니까? 대리점 직원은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보시고 안에 불이 들어오는가 확인해 보세요. 모터 소리가 나는지 귀를 한번 대보시지요. 마지막으로 콘서트에 꽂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는 너무나 근본적인 문제를 깨달았습니다. 냉장고 전기가 플러그에 꽂혀 있기는커녕 바닥에 늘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고 복음을 가졌다고 해도 성령님과 함께 plug in이 되지 않으면 내 삶의 복음에는 능력으로 나타나지 못합니다. 성령님과 plug in이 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셔드릴 때 우리가 인식을 하든 못하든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이제는 그분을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매시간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그분의 음성을 듣기 위해 귀 기울이시고 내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내 새벽마다 목사님을 통한 말씀을 듣든지 CTS 방송을 설교를 통해서든지 개인적인 큐티를 통해서든지 기도를 통해서든지 듣는 것이지요. 계속 그분을 인식하는 겁니다. 버스를 탈 때도 그분을 인식하고 잠시의 기도를 드리고 밥을 먹거나 잠이 들거나 깰 때 물론이고요. 바쁜 시간이든 한가한 시간이든 짧은 기도로 그분을 늘 인정하며 그분의 도움을 구하며 그분이 능력이 내 안에서 나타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영성이고요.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방법이고 이것이 범사에 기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얼마나 성령님을 인정하고 살고 계십니까? 그분을 얼마나 내 마음에 인식하고 계십니까? 그것이 지금 나의 신앙의 바로미터입니다. 지금 당장 그분께 조용히 기도해 보십시다.